자, 무지개떡입니다. 무지개떡은 원래 오색인데 시험 볼 때는 삼색, 하얀색, 쑥가루 넣어서 녹색, 치자 넣어서 노란색 이렇게 세 가지로 만듭니다. 세 가지의 색깔이 또렷하고 두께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쌀가루를 이백오십 그램씩 세 개로 미리 나눠 놓으시고요. 설탕도 마찬가지 이십오 그램씩 다 나눠 놓으시기 바랍니다. 소금은 팔 그램이 나오는데요. 하나당 재면은 약 이 점 오 그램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소금도 소수점을 정확하게는 못 맞춰도 그래도 균일하게 계량을 해놓도록 합니다. 자, 계량해놓고 물솥에 물 올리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치자는 원래 찬물에 불리는 게 가장 좋은데요. 그러면 삼십 분이나 걸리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에 불려주시면 됩니다. 먼저 반을 쪼개볼게요. 안에 씨에서 노란색이 더 잘 나옵니다. 그래서 쪼개서 물을 한 사분의 일 컵 정도 넣고 담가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무지개떡에서 하얀 쌀가루 먼저 준비해 보겠습니다. 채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걸 계속 씻어가면서 쓰기는 힘들어요. 시간도 부족하고 물기 제거하기도 힘들고요. 그래서 그럴 때는 하얀색, 그 다음에 치자색, 쑥색 이렇게 순서대로 채 내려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흰 쌀가루는 소금, 계량해둔 소금을 넣어주시고 물에 녹여 써도 되고 바로 넣으셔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쌀가루 수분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보세요. 자, 저는 조금 촉촉한 것 같아서 물을 일단 한 큰술 정도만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손으로 골고루 비벼서 물이 잘 섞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덩어리 부분을 이렇게 풀어줍니다. 자, 그리고 가볍게 쥐었을 때 이렇게 깨지는 게 많으면요, 수분이 조금 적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한 큰술 정도 더 넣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걸 던져볼게요. 자, 세 번 만에 이렇게 깨집니다. 자, 그러면은 물주기를 잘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체에 내려보겠습니다. 중간체에 비벼가면서 이렇게 내려주시고 체보다 볼이 항상 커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남은 굵은 쌀가루는 버리셔도 돼요. 자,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되거나 조금 더 이쁘게 만들어 보고 싶다면 체에 한 번 더 내리셔도 괜찮습니다. 자, 저는 체에 한 번만 내렸습니다. 설탕은 찌기 직전에 넣어주시는 것이 좋으니까 이렇게 두셨다가 나중에 찜기에 올릴 때 직전에 섞어주세요.
다음 치자입니다. 치자는 이렇게 미리 우려놓으면요, 노란 색깔의 색이 빠져요. 자, 그래서 요거를 씨도 있고 지저분하니까 체에 걸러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찌꺼기가 많은 경우에는 면포까지 이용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무지개떡 할 때는 볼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시험장마다 다르겠지만 이런 그릇이 있다면 사용하시고 또는 스테인리스 볼을 조금 넉넉하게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흰 쌀가루 내린 볼인데요. 그대로 그냥 씻지 않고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계량해둔 아까 이백오십 그램 쌀가루고요. 소금도 넣겠습니다. 그리고 치자물. 제가 흰 쌀가루에 물을 두 큰술 정도 넣었는데요. 그럼 치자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금 적게 넣어보고 추가해주세요. 많이 넣으면 색은 뚜렷하게 나오겠지만 질어지면 두께가 다르게 나옵니다. 그래서 물량은 똑같이 맞춰주시면 돼요. 물량 체크해 보겠습니다. 가볍게 쥐어서 뭉쳐지고요. 세 번 만에 깨지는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럼 체에 내릴게요. 자, 볼이 부족할 때는 작은 그릇에 옮겨놨다가 체에 내려주시면 됩니다. 또는 스테인리스 볼 많이 챙겨가시면 돼요. 자, 설탕 마찬가지로 나중에 넣겠습니다. 이제 쑥가루입니다. 쑥가루를 넣을 때는요, 소금, 그리고 쑥은 가루잖아요. 근데 말린 형태예요. 이런 경우에는 수분이 조금 더 들어갑니다. 계량해 놓은 쑥가루. 가루 먼저 이렇게 풀어주세요. 그리고 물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흰 쌀가루와 치자에는 두 큰술씩 들어갔어요. 그럼 쑥은 조금 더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세 큰술씩 들어간다는 게 아니라 넣어보고 결정하셔야 돼요. 둘 반이 들어갈 수도 있고 거의 비슷하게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반 큰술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쥐어보고 가볍게 쥐어보고 세 번 만에 깨지는 정도. 체에 내리겠습니다.
자, 무지개떡에 이제 설탕 넣어보겠습니다. 설탕 이십오 그램씩이죠. 한쪽이 뭉치지 않게 골고루 섞어주세요. 설탕 모두 넣어 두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찜기에는요, 이렇게 시루밋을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사진상에 쑥이 가장 아래 칸에 있습니다. 그래서 쑥가루를 먼저 담아주시면 됩니다. 골고루 펴주시고, 그 다음에 단면이 또 깨끗하게 나와야 되니까요, 스크래퍼로 편편하게 펴주세요. 가장자리까지. 쌀가루 할 때마다 반복하셔야 돼요. 흔들면 안 됩니다. 누르지도 마시고 수평되게. 그 다음에 이제 치자입니다. 한쪽이 높거나 낮으면 깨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 수평되게 펼쳐주세요. 다음 하얀색 쌀가루입니다. 그리고 이제 칼금을 넣어야 됩니다. 칼금을 넣으실 때는요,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고요. 칼질을 할 때 내려간 다음에 끝까지 쭉 내려오셔야 돼요. 뺄 때도 끝까지 빼주셔야 되는데, 이거를 쓱쓱쓱 비빈다든가 아니면은 잘못 넣었다가 또 넣거나 이러면은 단면에 반드시 표시가 나게 돼 있습니다. 팔 등분, 먼저 사 등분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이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다른 도구 사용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중간에 살짝 깨지면 그 위에 손으로 살짝 덮어주시면 돼요. 끝까지 바닥까지 내려가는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한쪽 넣었고 십자 모양으로 칼을 이렇게 넣다가, 넣다가 제가 세워서 올라왔습니다. 자, 또 한 번 넣어야죠. 칼 뺄 때도 주의를 좀 해주세요. 자, 이 이후로는 망쳤다고 다시 할 수가 없습니다. 칼금 넣으시는 거 주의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센 불로 올려놓은 김오른 찜통에 찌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팔 끓는 찜통에 올리고 이십 분 찌도록 하겠습니다. 부꾸미입니다. 부꾸미는 요구사항에 맞게 찹쌀가루 이백 그램, 설탕 삼십, 소금 이 그램 계량해놓고 익반죽을 위해 냄비에 물을 끓여주시면 됩니다. 찹쌀가루부터 채 내려볼게요. 이백 그램 계량해 놓은 거고요. 익반죽하는 찹쌀가루들은요, 저희 이렇게 먼저 채 내리고 뜨거운 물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위에 걸러지는 쌀가루들은 버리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물 끓여놨죠. 자, 물이 얼만큼 들어갈지는 모르겠는데 두 큰술 이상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소금에다가 이렇게 녹여서 쓰셔도 되고, 소금을 먼저 넣고 뜨거운 물을 필요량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한 세 큰술 정도 소금하고 이렇게 섞어봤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손으로 한번 뭉쳐볼게요. 이렇게 뭉쳐지지가 않는다면 뜨거운 물을 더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약 다섯 큰술의 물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가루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한 번에 다섯 큰술 넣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 넣어주세요. 반죽이 너무 질면 지지는 과정에서 늘러붙어서 모양 만들기가 힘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덩어리가 되게 반죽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만든 반죽을 이렇게 한 반 정도 떼와 갖고요. 길게 늘어뜨려 보세요. 이렇게 길게 늘어뜨렸는데 부서지는 부분이 많다, 이렇게 잘라진다, 그럼 조금 된 반죽이고요. 또 늘어진다, 손에 들러붙는다, 그럼 진 반죽입니다. 물을 조금씩 넣어서 다시 한번 반죽하겠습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휘어지는 반죽이 좋은 반죽입니다. 자, 숙성하겠습니다. 대추는 돌려 깎아서 사용을 합니다. 씨에 대추 살이 많이 없도록 돌려 깎아 주시고요. 돌돌 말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추를 돌돌돌 말아서 꽃 모양 나올 수 있도록 썰어줍니다. 대추가 세 개 나오는데요. 부꾸미는 열두 개 이상 제출이에요. 그러니까 충분히 많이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팥앙금은 시험장에서 백십 그램 정도가 나옵니다. 열두 개의 부꾸미가 나오려면 하나당 앙금이 팔 그램 정도 되면 됩니다. 팔 그램씩 계량을 해주시거나 그냥 열두 개 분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팥 앙금은 계량해 두었고 그 다음에 반죽을 계량해 보겠습니다. 반죽은 하고 나니까 이백오십 그램 정도가 나와요. 그럼 이거를 열두 개 이상을 만들려면 하나당 약 이십 그램 정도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반죽도 마찬가지로 계량을 하겠습니다. 부꾸미는 모두 계량을 해두었습니다. 자, 그러면 동글 납작하게 요구사항대로 지름이 약 육 센티미터 정도가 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누르는데 가장자리가 이런 식으로 갈라진다면 된 반죽입니다. 자, 그렇다면 물을 조금 이렇게 묻혀서요, 갈라지지 않도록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반죽 되기를 잘 맞춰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지름 육 센티미터를 모두 빚어 놓습니다. 자, 열두 개 중에 한 여섯 개 정도만 일단 빚었습니다. 팬을 달구고요. 기름을 넣어서 기름도 달궈주세요. 그 다음에 기름이 많으면 갈색이 납니다. 그래서 갈색이 많이 나지 않도록 불을 약하게 줄여주시고 기름도 코팅만 하고 이렇게 닦아줍니다. 촉촉하게만요. 자, 그리고 빚어놓은 반죽을 올려놓습니다.
자, 여섯 개 이렇게 올려두었고요. 부꾸미는 가장자리부터 투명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먼저 들어간 거부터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들어간 거는 색깔이 이렇게 투명하죠? 자, 그러면은 반대편도 익혀주세요. 만약에 부꾸미가 부푼다면 이건 오래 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그리고 약불도 계속 두면 셉니다. 그래서 중간에 불을 꺼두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부꾸미를 익히면서 나머지 반죽을 성형해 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하는 거는 수분이 많이 날아갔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좀 묻히고 동글동글하게 굴리고 살짝 눌러서 천천히 누르면서 반죽 배기를 체크해 주세요. 열두 개를 다 빚고 나서 후라이팬 지지셔도 괜찮습니다. 자, 부꾸미 담아보겠습니다. 그릇에 들러붙으니까 설탕을 좀 뿌려주시고, 팥을 중간 위쪽에 살짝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반을 접어서 위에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반죽 위쪽에 팥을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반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윗부분을 찝어주시면 돼요. 찹쌀이기 때문에 잘 들러붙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대추와 쑥갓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대추와 쑥갓을 붙이겠습니다. 나머지 반죽도 올려놓겠습니다. 자, 투명해지면 뒤집을게요. 기다리는 동안 그릇에 설탕 뿌려놓고 준비해주세요. 자, 완성 접시에도 들러붙지 말라고 약간의 설탕 뿌려놓겠습니다. 자, 먼저 접어놓은 거는 이쁘게 옮겨놓을게요.
투명하게 익은 부꾸미는 이 위에서 팥을 올려서 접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설탕 있는 대로 옮겨 담은 후에 팥을 놓고 안정적으로 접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불은 꺼두었습니다. 쑥갓이나 대추가 잘 안 붙는 경우에는요, 약간의 물을 묻혀주시면 더 잘 붙어요. 부꾸미 완성되었습니다. 무지개떡을 찌는 동안 고명을 준비하겠습니다. 대추는 돌려 깎아서 씨를 제거하시고, 그 다음에 돌돌 말아서 얇게 썰어줍니다. 그리고 잣은 고깔이 있으면 고깔을 떼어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길이로 반을 갈라서 비늘잣 형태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무지개떡은 이제 이십 분 쪘고요. 뜸 들일 때 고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약하게 줄이고 대추, 잣고명, 대추, 잣고명 다 올려줄게요. 자, 고명을 올려두었고 그 다음에 오 분 뜸 들이겠습니다. 자, 무지개떡 뜸 들이면서 완성 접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접시 두 개 준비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윗면이 윗면이거든요. 콩설기와 달라요. 콩설기는 아랫면이 위로 보이게 담는 거고요. 무지개떡이나 백편은 윗면이 위로 보이게 담아야 되니까 두 번 뒤집어 주셔야 됩니다. 자, 오 분 뜸 들였고요. 자, 꺼내겠습니다.
자, 떡은 마른 데 없이 잘 익었습니다. 자, 이 위에다 물기가 없는 큰 접시를 올려주세요. 물기 없어야 돼요. 물 있으면 윗면 이쁘게 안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잡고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네, 앞쪽으로요. 자, 그리고 떡이 떨어지는 거 확인하시고 위로 조심스럽게 꺼내주세요. 시루미 빼주셔야 됩니다. 자, 시루미 꺼내고요. 자, 이제 완성 접시입니다. 완성 접시 중간에 딱 자리 잡아, 잘 잡아주시고 가운데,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뒤집도록 하겠습니다. 고명이 좀 흐트러질 수 있어요. 그럼 다시 한번 정리정돈 해주시면 돼요. 무지개떡 완성되었습니다. 세 개의 색깔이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팔 등분도 잘 나왔죠. 하얀 가루도 안 보입니다. 무지개떡 완성되었습니다.